안녕하세요. 일상평입니다. 25년 8월 3일 저는 오두산 전망대와 있고요. 오늘 전망대에서 멋진 풍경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는 합류점입니다. 강화도 방향이고요. 북쪽 등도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집 다 지었잖아요.
오두산 전망대에서 고양시를 보고 있습니다. 멀리 행주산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두산 전망대에서 임진강과 한강물을 잘 봤고요. 연천 방향으로 이동하여 다음 여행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석정 오도록 하겠습니다. 임진강 가까이 있는 화석정입니다. 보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티나무고요. 500m 되고요. 수고는 한 10m입니다. 임진강 보이고 있습니다. 송나무고요. 23년 됐습니다. 10m입니다. 임진강 풍경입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일상평입니다. 25년 8월 3일 저는 연천에 와 있고요. 도로가에 비어있는 무궁화를 보고 있습니다. 이 멋진 무궁의 모습을 보면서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하얀 무궁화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연천에 와 있고요. 저는 연천 호로고루 쪽으로 가서 해바라기를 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일상편입니다. 저는 연천에 있는 호로고루에 와 있고요. 호로고루 주차장에서 해바라기 군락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개 편말이 있는데요. 통일 바라기라고 써 있습니다. 해바라기가 널찍히 심어져 있습니다. 길 양쪽으로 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해바라기 축제가 열리는 호로고루입니다. 해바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집니다. 삼조고입니다. 해바라기가 널리 피어 있습니다. 호로고루 의자가 있고요. 나룻배가 있습니다. 앞에는 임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호로고루 앞에 흐르고 있는 임진강입니다. 멋집니다. 저는 연천에 와 있고요. 연천에 있는 해바라기가 꽃이 유명한 호로고루 쪽에 와 있습니다. 고구려 성벽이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로고루 동벽 남쪽 치입니다. 발굴 당시 사진입니다. 호로고루 동벽입니다.
해바라기 꽃과 함께 넓은 평원이 멋집니다. 성벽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벽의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진강이 고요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로고루 동쪽 성벽을 오르고 있습니다. 해바라기가 넓게 심어져 있습니다. 임진강의 고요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호로고루에 바라본 임진강의 모습입니다.
해바라기 피었을 때 더 예뻤겠다.
멋집니다. 호로고루에 있는 망양단입니다. 임진강의 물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울로 흐르는 물소리가 시원스럽습니다. 좋습니다. 호로고루에서 멋진 해바라기 꽃을 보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여행지를 한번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천에서 두 번째 당포성을 보러 왔습니다. 옛날 모습으로 왔습니다.
고시대 임진강에 돌로 쌓은 평지성입니다. 연천 당포성의 모습입니다. 배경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임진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별을 보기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하늘에 멋진 구름이 있고요. 밤에 별을 보기 좋은 당포성입니다. 임진강이 고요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정벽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 위에 나무가 멋지게 있습니다. 벌벌리 있는 당포성입니다. 당포성 동벽입니다. 예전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진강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당포성 성북위에서 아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래 임진강이 고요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성북에 서 있는 멋진 나무도 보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당포성에서 멋진 풍경 감상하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임진강에 주상절리를 보러 왔고요. 강에 돌이 또 끊겼습니다. 강이 깊숙이 침식되어 있습니다. 한탄강 유네스코 지질공원입니다. 연천군입니다. 주상절리 보러 왔습니다. 한탄강은 유네스코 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한탄강과 임진강을 따라 화산활동으로 만들어진 주상절리와 폭포 등이 웅장하면서도 아름답게 펼쳐진 현무암 협곡 지역을 지질명소로 다수 포함되고 있습니다. 임진강이 흐르고 있고요. 한탄강이 만나고 있습니다. 관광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의 한강 풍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깨를 심고 있고요. 참깨를 많이 심었습니다. 멋집니다. 연천의 고추밭에 와 있고요. 고추에 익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길 옆에 피어난 무궁화입니다. 멋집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주상절리 모습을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상절리 모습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용암 분출로 흐르던 협곡이고요. 현무암 이루어진 지역입니다. 멋집니다.
멋진 주상절리의 모습입니다. 당포성에서 보던 돌멩이입니다. 시원매어민이고요. 용음이 불렀다는 흔적입니다. 오늘은 8월 3일이고요. 아침 일찍 연천에 와서 연천의 모습에 멋진 모습을 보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상절리 멋진 모습을 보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